안녕하세요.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곰입니다. 성패는 3에서 8인이 협력하여 악당들을 심판하고 정의를 구현시키는 협력 게임입니다. 2012년에 초판이 나왔고 2016년에 새로운 캐릭터와 상황카드를 추가한 신성패를 출시했습니다. 러브레터로 유명한 세이지 카나이의 작품이고요. 4에서 6인 추천의 난이도는 별 2개입니다. 세팅할게요. 먼저 플레이어들은 자신이 플레이하고 싶은 심판자를 고르고 그에 맞는 심판자 카드와 다른 얼굴 카드를 가져갑니다. 그리고 악당 카드를 섞어 플레이어 수만큼 뽑아 공개합니다. 이 악당들이 바로 우리가 제거해야 할 대상들인데요. 상황 카드를 섞어서 각 악당에 표시되어 있는 숫자만큼 옆에 뒤집어서 깔아놓습니다. 그리고 준비 카드를 섞어 각자에게 7장씩 나눠줍니다. 파란색, 스피드가 가장 빠른 사람부터 시작합니다. 게임의 목적은 모든 악당을 소탕하는 것인데요. 이들과의 전투는 1대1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모든 플레이어가 성공해야만 게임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모든 플레이어에게는 10이라는 시간이 주어지는데요. 자신의 턴에 이 시간들을 소비해서 악당들을 이길 수 있는 준비를 한 뒤 최후의 악당들과 대결하게 됩니다. 시작 플레이어로부터 시계 방향으로 차례를 진행하고요. 자신의 차례에는 4가지 중 한 가지 액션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손에 든 준비카드 한 장 사용하기. 준비카드를 자기 캐릭터 오른쪽에 내려놓고 카드의 효과를 적용합니다. 이렇게 놓여진 카드는 액션 카드라고 부릅니다. 이때 카드 왼쪽 위 시간에 총 합이 10을 초과하도록 내려놓을 수 없습니다. 준비 카드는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스피드, 힘, 생명력 등 스탯을 높여주는 카드, 상황 카드를 확인하거나 공개 효과를 무시하게 해주거나 버리게 하는 카드, 준비 카드를 추가하거나 시간을 늘려주거나 액션 카드를 버리게 하는 카드가 있어요. 두 번째, 심판자의 특수 능력을 한 번 사용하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특수 능력을 사용합니다. 각각의 능력은 시간을 소모하며 역시 10 이상이 되도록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능력을 사용하면 사용한 시간만큼 자신의 준비 카드를 뒤집어서 내려놓습니다. 능력에 대한 설명은 한글화 자료를 받으시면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어요. 세 번째, 보통 능력을 1회 사용한다. 각자 가진 다른 얼굴 카드 뒷면에는 4가지의 보통 능력이 있습니다. 시간을 1 이용해 카드를 한 장 뽑거나 두 장 뽑고 두 장 버리거나 카드 한 장을 다른 사람에게 주거나 상황 카드를 한 개 확인할 수 있어요. 능력을 사용하면 특수 능력과 마찬가지로 가진 카드 중 한 장을 뒤집어 내려놓습니다. 만일 어떤 과정에서라도 상황 카드가 공개되었다면 공개 시에 쓰여있는 대로 해야 합니다. 네 번째, 목표를 정한다. 게임 동안 한 명의 플레이어는 한 명의 악당과 싸웁니다. 다른 얼굴 카드를 원하는 악당 왼쪽에 내려놓는 것으로 표현하고요. 자신에게 주어진 10시간을 모두 사용했다면 무조건 목표를 정해야 하며 목표를 정한 사람은 더 이상 다른 행동을 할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목표를 정했다면 전투가 시작됩니다. 1대1 전투인데요. 누구부터 할지 순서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확실히 이기는 사람부터 먼저 하고 잘 모르겠는 사람을 나중에 하는 것을 추천하는데요. 뭔가 두근두근 하잖아요. 대결이 시작되면 먼저 악당의 모든 상황 카드를 공개합니다. 이때 전투 중이라고 쓰여있는 것은 바로 적용하고 공개 시라고만 쓰여있는 것은 버립니다. 액션 카드까지 모두 더한 심판자의 스탯과 상황 카드까지 모두 더한 악당의 스탯을 비교하는데요. 스피드가 높은 쪽이 먼저 공격합니다. 이때 공격자의 공격력과 방어자의 방어력을 비교해 같거나 공격자가 높으면 방어자는 죽고 바로 승부가 납니다. 죽은 자는 반격할 수 없겠죠? 방어자가 높다면 이번엔 공격과 방어를 반대로 하고 승부를 냅니다. 어찌됐든 악당을 죽였다면 성공한 것인데 성공 조건을 실패로 카드가 있었다면 악당을 죽이지 않아야 성공합니다. 모두가 성공했다면 플레이어들은 이기고 한 번이라도 실패했다면 모두 패배합니다. 마지막으로 대화 중에 공개해서는 안 되는 정보들을 알려드릴게요. 자신의 카드나 본인만 확인한 상황 카드의 정보를 알려줘서는 안 됩니다. 이 악당은 내가 막겠어 라던가 이 악당은 약하니 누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등의 멘트는 허용되니까 너무 말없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